동작구 중등 영어 제시 영어학원에서 준비하면 100점도 어렵지 않아요. 제시 영어학원 중등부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를 즐겁게, 하지만 아주 효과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오답노트 훈련이 있죠. 단순히 틀린 문제를 고쳐 쓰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제시 영어학원 학생들은 왜 틀렸는지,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문법 개념까지 함께 정리합니다. 실제 제시 영어학원 학생의 오답노트입니다. 단순한 정답 암기가 아닌 개념까지 완벽하게 잡아가는 제시 영어학원 오답 정리법. 색으로 구분하고 유형별로 정리하며 기억을 오래 남깁니다. 잘하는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식 그대로 오답을 시각화하여 문장 구조까지 잡아주는 제시 영어학원만의 필기 노하우. 변형 문제, 별의 주관식 플러스 서술형 대비까지 전방위 훈련, 지루하지 않게, 그러나 절대 놓치지 않게. 학생들이 웃으며 공부할 수 있는 이유는 강한 몰입력과 꼼꼼한 코칭에 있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위한 맞춤형 코칭, 작문부터 문법까지 탄탄하게 정리합니다. 실제 제시 영어학원 학생의 오답노트입니다. 실제 제시 영어학원 학생의 오답노트입니다. 오답노트 검사 및 피드백을 원장 직강으로 직접 체크. 중학교 교과서별 단원, 핵심 문법 요약 정리. 학생 개개인의 약점을 파악해 맞춤형 추가 문제 제공. 방대한 양의 기출풀이. 혼자 하기 어려운 작문, 서술형 문제 집중 훈련. 원어민 선생님과 대화문, 본문, 외부지문, 심화독해 훈련. 초등, 중등, 고등 영어 전문 학원 지금 바로 상담해보세요.